내향형 내성적인 분들에게 추천. 당신을 긍정적인 변화를 유도하는 다섯 가지 행동 습관 하나만 해도 좋아요. 좋은 습관 행동 다섯 가지. 일. 식물 기르기. 사실 식물 기르는 취미만큼 건강한 취미인 것도 없는 것 같아요. 정서적으로 불안함도 잠재워주고 스트레스 완화도 되고 무엇보다 식물이 잘 자라게 키워야 하기 때문에 성장을 보는 즐거움과 동시에 꾸준한 습관도 자리 잡는 것 같아요. 이. 일기. 에스엔에스라면 블로그를 추천드려요. 매일 쓰실 필요도 없고요. 그냥 느꼈던 것들을 차곡차곡 써보셔도 나중에 나, 내가 이땐 이런 생각을 했구나 하고 돌아보는 계기도 되고 여러모로 좋습니다. 삼. 요리. 꼭 거창한 요리가 아니어도 돼요. 간단한 요리들을 만들어 보는 거예요. 사수재청 만들기. 아마 내향형 분들이 좋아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 인테리어 방 꾸미기. 집안을 꾸미시는 걸 좋아하신다면 본인 색깔을 담은 소품으로 방안 가득 꾸며보는 거예요. 힐링도 되고 여러모로 좋습니다. 이상 간단하게 알아봤는데요. 이미 알고 계시는 내용일 거예요. 그래도 한 번 더 생각하시게끔 영상을 올려봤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